내가 허리 좀 펴세요. 지금 억지로 약을 하시고 있나?
억텐 금지.
응? 집에 가자. 맥주 먹으러 가지요. 잘 먹겠습니다.
아니에요. 해주셔서.
아, <laughs> 찍었어요.
방카레 가시네?
짠! 짠이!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우.
개 시원해.
어. 시원하구만.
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.
바빠요?
Not doing well, don't know where you are, 'cause you're not here.
날씨도 시원하다.
It's been way too long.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, I would, I would.
아, 꿈 같아요. 태안 갔다 온 거.
When nothing really matters, that's all I wanna do.
진짜. 근데 예빈이 옛날 일 같지 않아요?
어제 뭐 엄청 많이 해요.
I hope that you are
뭐야?
왜요?
동서도 8일이고 그 라미란 나오는 것도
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.
아,
7일인가?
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, I would.
간직한 오보? 그런 거 보자. 재밌는 거. 어차피 영화 봐도.
어머 어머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
근데 이게 그립이 따라서 달라요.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. 근데 원래 이렇게 치는 건데?
하는 거 아니에요?
그건 이거. 이렇게. 이건 이렇게 치고.
아, 나 이걸로 할래요, 그럼.
원래 이거?
아, 저는 이거.
영은 칠 줄 알아요?
네.
다른 거 아니죠? 전화 왔어. 오케이. 오! 찐 호프집 느낌. 우리 저기 넓은 데로 가. 네. 여기 앉으면 되겠다.
여기가 넓어.
오. 와. 짜자잔. 아니.
와, 역시 뭐 비주얼 좋다.
아우. 아우야. 아우. 아우.
것 같았어 느낌이.
근데 약간 통닭이네.
근데 생각보다는 많네.
시골
여기 오기 전에 패션 디자인 쪽으로 일하진 않았고
처음에 먹고 먹.
그렇지.
아, 뭘 먹고 먼저 먹고.
술을 먼저
아, 그럼 이렇게 들고.
일단 이번에는 술을 먼저 먹고 안주 먹고 술 먹으면 되잖아.
아, 그럼 되지. 아, 그럼 되지.
공평하게.
이번에 술.
우리는 형평성을 좋아하니까.
근데 은근히 다들 다리 하나씩 챙기셨네요. 아니 우리 다 욕심쟁이.
아니 뭐냐고 너네.
짜니 짜짜짜니.
짜니 짜니. 짠.
그러니까 먹고 먹어. 에 아니에요.
왜 다 제 책임이에요?
제 책임이에요. 자리 만들어드린 것 같아요.
뭐야? 아닙니다.
저런 것도 하나 만들 걸 그랬나 봐. 그냥 그 저연대 할 때 저연대에서 저 가지고 안 만들었잖아요.
응.
서포터들의
그린네. 어, 뭐야. 오, 이쁜데? 우와, 신기한데? 이왕이면 좀 안에 자리 하고 싶은데. 더. 응.
스토리용 찍어요.
응. 어, 여기 봐봐. 이쁘다.
오, 예쁘다. 뭐 안경도 있네.
영근이 안경 좀 봐요.
이게 왠지 내 것빌이다. 아보카도.
그건가? 흑임자?
네, 그런가 봐요.
맛있다. 조심해, 또 흘리지 말고. 방금 잘 흘리잖아요.
그 얼마 전에 애형님이 얼마가 했어?
롱슬리브?
여기 위에 올릴 걸로 얘 말고 가져온 것도 없어요?
이것만 하려고. 아, 다 원래 악세로만 하려고.
어제 오빠 진짜 유아인 맞아? 존나 잘생겼어. 진짜 유아인 맞아? 확실해요?
아, 그거 그 무신사에서 하는 그 가짜 유아인? 아, 무아인.
메타버스 아니야?
메타버스.
요새 성수동이 엄청 몰린대.
비싼 신발에 50만 원짜리예요.
이거 비싼 편집샵에 있었어요, 이게.
이거 한 4개 있는데.
오, 비싼 건데 4개나 있어요?
두 개 팔았습니다.
거의 이거 4개 있으면 중고차 한대 가격이거든요.
아, 진짜?
진짜? 비싼 거야?
아니,
하나에 50 할걸요?
아, 진짜?
진짜? 이거 컨버스를 포토샵으로 막 이렇게.
그러니까 지금 뭔가 잘.
그냥 계란처럼 나오네. <laughs> 술이 고프니?
이런 귀여운 거 쓰는 거야? 팔린 것 같아. 진짜 배부터 가려야 될 것 같은데.
단단히 망한 거야.
이거 괜찮은데?
나쁘지 않아. 이거 발 포토샵 못해. 이거 잘라서 여기다 붙여줘 언니. 할 수 있어?
제일 첫 번째 거 괜찮다.
어, 첫 번째 게 제일.
40, 04. 아, 내가 이렇게 해줄까?
따라라라라.
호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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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나쁘지 않아.
괜찮은데?
귀엽다.
가까이 보면 나빠.
가까이 보면. 이거 안 하면 안 돼?
왜?
짜증나.
야, 창피해? 야, 창피해?
물론 창피해.
올릴 수 있는.
아니 오늘 팝콘 먹고 싶어서 집에다 팝콘 사놨거든? 아 그래?
따라라라. 나 지금 생활, 나 지금
따라라라라. 야, 뭐야, 쟤 왜 이렇게 좋아?
얘들아, 얼른 와.
대박스.
다 이거야. 다 뽕하나야.
에이, 이게 어디야? 이걸로도 만드네. 너무 맛있겠다. 민지 요리하네.
그니까.
약간
아니, 근데 인스타에 올라온 것만 봐도 느꼈어.
아 그래, 맞아, 잘하잖아.
나 약간 대용량 요리 전문 됐어 지금.
그래.
어.
얘 지금 단체 손님 맞이하느라.
오늘 어깨도 제일 많았고.
야, 근데 먹던 거 가져왔어, 왜?
아, 맛없어.
은경 안녕.
아니야. 목소리 완전 갔는가 봐.
일로 와.
알겠어.
일로 와.
내가 네 옆이야.
어, 근데 진짜 25도네?
없어서 내가 딱 요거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.
7시 반까지.
근데 원래 하일 뭐 찌는 필요한 장이 중요하니까.
아, 완전.
아, 너무 고마워. 뭐야 이거?
편지.
어, 뭐야. 나 뭐 가?
어, 돼.
헉, 오는 거 아니겠지?
안 울어.
눈물쇼 할 거면 우리 다.
안 울어.
내 말이.
하지마, 야, 흘리지 마, 야.
나 안 흘릴게.
아니야. 별거 없어.
이해하는 쪽이야.
어.
왜냐면 내가 남자 같은 성향이 좀 강한
맞아.
내가 아까 보니까?
애여가지고 그래서 더 당연히 그러면 그렇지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이고.
약간 이런 거 못 보는 스타일이지?
나는
못 보진 않네.
그냥 좀 이상한 애야.
근데 아, 해, 그래.
어.
응.
One point 그냥.
야, 땡탕? 그러면 로 혼자 뭉쳐있겠네?
그럼요.
그 누가 먹을 거야?
저요.
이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했어. 결혼식 전날인데도
아까 듣고 싶은 노래 뭐였지?
김필의
그래가지고 약간 그러면서 이제
참기름 없으면
얘들아, 참기름이 없어.
그 넣어버려.
이거 얘가 두 개.
너가 낫지.
뭘 못생겨.
너에 비하면 그렇긴 하지.
열었쭈?
어, 열었네 그래도.
응. 갑시다.
입장 띠.
띠디디. 사람도 없어. 짠.
진짜 웃겼다니까. 둘이 그렇게 서 있는데.
짜니 짜니.
맛있겠는데? 29,000원짜리?
아우, 어우, 맛있겠다.
여기 세트 있는데?
아, 맛있다.
아, 미쳤다.
이거 아니야? 맛있겠는데?
어니언 맛있겠다.
아, 알았어. 우와, 이렇게도. 이렇게 반판도 되는구나.
아니 나 저기서 오는데 깜짝 놀랐다니까.
아니 고작 보틀일 뿐인데.
이거 폭죽 나네. 멋있다.
야, 저 깜짝 놀랐거든 지금.
아, 너무 웃기네. 고작 보틀이거든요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쁘게 잘 안 나와.